그 숟가락 하나가 아버지의 마지막 숨을 이어줄 수 있을지 어머니는 떨리는 손으로 금빛 덩어리를 떠올렸습니다. 함흥의 겨울, 병원도 약도 없는 그 집에서 박씨 할머니는 20시간 넘게 가마솥을 지켰습니다. 단 한 숟갈의 유지고가 완성될 때까지. 1990년대 중반 북한 함경북도의 겨울은 유난히도 혹독했습니다. 김 씨는 그때를 떠올리며 지금도 눈시울을 붉힙니다. 그녀가 10살이던 그해 집집마다 창문 틈으로 새어나오는 건 촛불도 아니고 전깃불도 아닌 가마솥을 지피는 장작불의 희미한 불빛이었습니다. 그 불빛 아래에서 어머니들은 밤을 새웠습니다. 찹쌀가루와 달걀, 귀한 콩기름 몇 방울을 넣고 쉬지 않고 저으며 생명을 만들어냈습니다. 유지고라는 이름부터가 의미심장합니다. 기름류, 지방지, 떡고. 말 그대로 기름과 영양을 떡처럼 굳혀낸 음식이었습니다. 북한 사람들은 이것을 단순한 음식이라 부르지 않았습니다. 약이었고 희망이었고 때로는 가족의 마지막 사랑이었습니다. 김 씨의 어머니는 한겨울 내내 조금씩 모은 재료들을 꺼내며 말했습니다. 이번 겨울도 이것만 있으면 버틸 수 있어. 그 시절 북한에는 냉장고도 없었고 병원에 가도 약이 없었습니다. 영양실조로 쓰러지는 사람들이 늘어나던 시기, 유지고는 그저 음식이 아니라 생존의 도구였습니다. 20시간에서 24시간, 어떤 집은 꼬박 이틀을 불을 지피며 졸였습니다. 수분이 완전히 날아가고 숟가락이 서 있을 정도로 농축될 때까지. 그렇게 만들어야 석 달, 어쩌면 그 이상을 두고 먹을 수 있었습니다. 상하지 않게 언제든 한 숟갈씩 떠먹을 수 있게. 탈북 요리 연구가 리 씨는 남한에 온 뒤 처음으로 환자용 영양식을 보고 놀랐다고 합니다. 이거 우리 유지랑 똑같네요. 그녀는 웃으며 말했지만 그 웃음 뒤에는 복잡한 감정이 섞여 있었습니다. 북한에서는 집집마다 밤을 새워 만들어야 했던 것이 남한에서는 약국에서 손쉽게 살 수 있는 상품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 담긴 마음만큼은 어떤 제품도 따라올 수 없었습니다. 2000년대 초반 평양 출신의 전직 체육선수였던 한 남성은 유지고에 대한 특별한 기억을 갖고 있습니다. 시합을 앞두고 간부집에서 선수들에게 몰래 나눠준 것이 바로 유지 한 숟갈이었습니다. 그날은 확실히 달랐어요. 몸에 힘이 솟는 게 느껴졌습니다. 그는 지금도 그때의 금빛 덩어리를 잊지 못합니다. 달콤하면서도 고소한 맛, 그리고 목구멍을 타고 내려가며 퍼지던 따뜻함.
그것은 단순한 열량이 아니라 누군가의 간절함이 만들어낸 온기였습니다. 북한만이 이런 음식을 만들었던 건 아닙니다. 세계 곳곳에는 혹독한 환경을 버티기 위해 탄생한 음식들이 있습니다. 중국의 팔보죽은 8가지 곡물과 견과류를 넣어 오래 끓인 고열량 음식입니다. 몽골의 유목민들은 보르치라는 말린 고기에 동물성 지방을 더해 겨울을 났습니다. 서양의 페미칸은 아메리카 원주민들이 만든 지방과 단백질 농축식품으로 탐험가들의 생존식이 되었습니다. 한국에도 조청과 약밥이 있었습니다. 결국 인간은 어디서든 살아남기 위해 지혜를 짜냈습니다. 하지만 유지고가 특별한 이유는 단순히 영양학적 가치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 안에는 북한 사람들의 삶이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 박씨 할머니는 70평생을 살아오며 가장 기억에 남는 음식으로 유지고를 꼽았습니다. 1998년 겨울 그녀의 아버지는 병석에 누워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병원은 문을 닫았고 약국에는 약이 없었습니다. 어머니는 마지막 남은 찹쌀과 달걀 2개, 그리고 이웃에게 빌린 콩기름 한 숟갈로 유지고를 만들었습니다. 밤새도록 불을 지피며 어머니는 계속 저었습니다. 박 씨는 그 뒷모습을 지금도 또렷이 기억합니다. 굽은 등, 땀에 젖은 옷깃, 그리고 한 번도 쉬지 않고 움직이던 그 손. 다음 날 아침 금빛으로 응고된 유지고가 완성되었습니다. 어머니는 그것을 작은 그릇에 담아 아버지 곁에 놓았습니다. 한 숟갈씩만 드세요. 이것만 있으면 괜찮을 거예요. 아버지는 그 유지고를 한 숟갈씩 떠먹었습니다. 처음엔 삼키기조차 힘들어했지만 사흘째 되던 날부터 조금씩 기력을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 뒤 아버지는 다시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박 씨는 말합니다. 그 한 그릇이 아버지를 살렸어요. 약도 아닌 그냥 어머니의 손이 만든 음식 하나가. 김 씨는 군대에 간 오빠를 위해 어머니가 유지고를 몰래 보냈던 기억을 떠올립니다. 2003년 봄 오빠는 최전방 부대로 배치되었습니다. 그곳은 식량 사정이 더욱 열악했습니다. 어머니는 한 달 동안 자신의 식사를 줄여가며 재료를 모았습니다. 그리고 사흘밤을 꼬박 세워 유지고를 만들었습니다. 완성된 유지고를 작은 종이 포장으로 여러 번 싸서 면회 가는 사람 편에 부탁했습니다. 몇 주 뒤 오빠에게서 편지가 왔습니다. 어머니가 보내신 그것 덕분에 버티고 있습니다. 전우들과 나눠 먹으며 고향 이야기를 했습니다. 김 씨는 그 편지를 읽으며 울었습니다. 어머니의 사랑이 수백 킬로미터를 넘어 오빠에게 닿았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 작은 종이 포장 안에는 밤새 불을 지피던 어머니의 손길이 한 숟갈 한 숟갈 정성스레 저으며 했을 기도가 모두 담겨 있었습니다.
현대 영양학으로 분석해보면 유지고는 놀라울 정도로 과학적입니다. 고열량 식품으로 빠른 혈당 상승과 체온 유지가 가능하고 지방과 탄수화물, 단백질이 동시에 공급됩니다. 이는 현대의 에너지바나 환자용 고농축 영양식과 구조가 거의 동일합니다. 하지만 북한 사람들은 영양학 논문을 읽고 이것을 만든 게 아니었습니다. 그저 추위와 굶주림 속에서 사랑하는 사람을 살리기 위해 몸으로 터득한 지혜였습니다. 리 씨는 남한에 온 뒤 영양학을 공부하며 더욱 놀랐다고 합니다. 우리가 만들던 유지고가 이렇게 과학적인 음식이었다니. 그녀는 북한에서 간호사로 일했습니다. 병원에 약이 떨어지면 환자 가족들에게 조용히 말하곤 했습니다. 집에 가서 유지 만들어 오세요. 그게 지금은 제일 좋습니다. 환자들은 그 한 숟갈로 버텼습니다. 수술 후 회복하는 산모도, 폐렴으로 고열에 시달리는 아이도, 노환으로 기력이 떨어진 노인도. 2010년대 초반 남한으로 온 탈북민들이 늘어나며 유지고에 대한 이야기도 조금씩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냥 달걀이랑 찹쌀 섞은 거 아니에요? 그럴 때마다 탈북민들은 조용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재료의 조합이 아니었습니다. 20시간을 지켜야 하는 불, 한순간도 놓칠 수 없는 주걱질, 그리고 그 모든 시간 동안 기도하듯 바라던 한 사람의 얼굴. 그것이 유지고였습니다. 한 탈북민 모임에서 누군가 유지고를 다시 만들어 보자고 제안했습니다. 2015년 가을, 서울의 한 작은 부엌에서 6명의 탈북민이 모였습니다. 재료는 쉽게 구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가마솥을 올려놓고 불을 지피는 순간 모두가 말을 잃었습니다. 북한에서의 기억이 밀려왔습니다. 굶주림, 추위, 그리고 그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았던 사람들의 모습. 20시간 뒤 유지고가 완성되었습니다. 숟가락이 서 있을 정도로 농축된 금빛의 덩어리. 누군가 한 숟갈을 떠서 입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이 맛이야. 바로 이 맛. 달콤하고 고소한 그 맛은 단순한 미각의 기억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살아남았다는 증명이었고 누군가 나를 사랑했다는 증거였습니다. 유지고를 만드는 과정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현대의 편리한 주방에서도 20시간을 한결같은 온도로 유지하며 계속 저어야 합니다. 불이 너무 세면 타버리고 너무 약하면 응고되지 않습니다. 이 미묘한 균형을 맞추는 것은 오랜 경험과 직관이 필요합니다. 북한의 어머니들은 가스레인지도 온도계도 없이 오직 손끝의 감각과 냄새, 그리고 색깔의 변화만으로 이것을 완성해냈습니다.
김 씨는 남한에 온 지 10년이 넘었지만 아직도 겨울이 오면 유지고를 만듭니다. 이제는 북한에서처럼 생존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기억하기 위해서입니다. 어머니를, 그 시절을, 그리고 포기하지 않았던 우리 모두를. 그녀는 완성된 유지고를 작은 그릇에 담아 같은 탈북민 친구들에게 나눠줍니다. 올 겨울도 건강하게 보내자. 그 한 숟갈에는 생존의 기억과 함께 새로운 희망이 담겨 있습니다. 박씨 할머니는 지금 남한의 한 요양원에 계십니다. 손자가 면회를 올 때마다 그녀는 똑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할머니가 만든 유지고가 내 할아버지를 살렸단다. 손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듣습니다. 처음엔 이해하지 못했지만 이제는 압니다. 그 한 숟갈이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사랑의 다른 이름이었다는 것을. 리 씨는 요즘 유지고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탈북민들의 이야기를 담아 책을 쓰고 때로는 작은 강연을 합니다. 유지고는 가난의 상징이 아닙니다. 생존의 지혜이자 사랑의 표현입니다. 그녀의 말에 많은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입니다. 어떤 환경에서도 포기하지 않았던 사람들의 이야기는 국경을 넘어 모두의 가슴에 닿습니다. 2020년대에 들어서며 유지고에 대한 관심이 조금씩 늘고 있습니다. 다큐멘터리에 소개되고 북한 음식을 연구하는 학자들이 논문을 씁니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학술적 가치나 영양학적 분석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 어머니가 밤을 새워 만들었던 그 마음, 한 아들이 최전방에서 동료와 나눠 먹으며 나눴던 고향의 온기, 그리고 한 할아버지가 마지막 숨을 이어갈 수 있게 했던 그 한 숟갈의 의미입니다. 세상에는 비싼 약보다 한 숟갈의 음식이 더 간절한 곳이 있었습니다. 병원도 없고 약도 없고 때로는 희망조차 보이지 않던 그곳에서 사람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가마솥에 불을 지피고 밤새 저으며 기도했습니다. 이것만 있으면 버틸 수 있다고, 이 겨울도 지나갈 거라고. 그렇게 만들어진 것이 유지고였습니다. 김 씨는 이제 자신의 딸에게도 유지고 만드는 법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남한에서 태어나 굶주림을 모르는 딸이지만 그래도 알았으면 합니다. 내 할머니가 그리고 수많은 북한의 어머니들이 어떻게 사랑을 표현했는지, 한 숟갈의 유지고 안에 얼마나 많은 밤과 눈물과 기도가 담겨 있는지. 딸은 아직 어리지만 언젠가는 이해할 것입니다. 어머니가 왜 매년 겨울이면 가마솥을 꺼내는지, 왜 20시간 동안 자리를 지키는지. 그 이름은 유지고, 기름과 지방을 떡처럼 굳힌 음식. 하지만 그 안에는 북한 사람들의 겨울이, 삶이, 그리고 포기하지 않았던 사랑이 모두 들어 있습니다. 한 숟가락을 떠올릴 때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어떤 환경에서도 인간은 서로를 살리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는 것을, 그것이 때로는 약이 아니라 음식의 형태였고 병원이 아니라 집 부엌의 가마솥에서 이루어졌다는 것을. 오늘도 어딘가에서 누군가는 유지고를 만들고 있을 것입니다. 추억을 위해서 혹은 여전히 필요해서. 그 금빛 덩어리가 완성될 때까지 지켜지는 불빛은 단순히 음식을 만드는 불이 아닙니다. 그것은 희망의 불빛이고 사랑의 온기이며 결코 꺼지지 않았던 생명의 증거입니다.